꿀밤 책방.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어린 왕자 일 장 비행사와의 만남. 아주 먼 옛날 한 소년이 있었어요. 이 소년은 그림 그리기를 무척 좋아했지만 어른들은 그의 그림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소년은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을 그렸지만 어른들은 그 그림을 보고 이건 모자구나 라고만 말했어요. 그래서 소년은 그림 그리기를 포기하고 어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학, 지리, 역사 같은 공부를 하며 자랐어요. 결국 그는 비행사가 되었어요. 하늘을 날며 세상을 여행하는 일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비행사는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서 비행기 고장으로 불시착하고 말았어요. 사막은 끝도 없이 펼쳐진 모래뿐이었고 사람은커녕 식물 한 포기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비행사는 혼자서 비행기를 고치려고 애썼지만 물도 식량도 얼마 남지 않아 점점 지쳐갔어요. 밤이 깊어지자 사막은 더욱 조용해졌어요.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바람만이 모래 위를 스쳐갔지요. 그렇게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서 잠이 들었던 비행사는 이른 아침 아주 낯선 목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어요. 양 한 마리만 그려줄 수 있어요? 비행사는 깜짝 놀라 눈을 떴어요. 눈앞에는 금빛 머리칼을 가진 작은 소년이 서 있었어요. 소년은 사막 한가운데서 나타난 것 치고는 너무도 평온하고 진지한 표정이었어요. 비행사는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닌지 두 눈을 비벼보았어요. 하지만 소년은 분명히 그 앞에 있었어요. 뭐라고요? 양을 그려달라고요? 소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비행사는 어릴 적 그렸던 그림을 떠올렸어요. 그는 어른들에게 보여주었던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 그림을 그려서 소년에게 보여주었어요. 소년은 그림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아니에요. 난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이 아니라 양을 원해요. 라고 말했어요. 비행사는 소년이 자신의 그림을 이해해준 첫 번째 사람이라는 사실에 놀랐어요. 그래서 다시 연필을 들어 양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소년은 이건 너무 늙었어요. 이건 뿔이 너무 커요. 라며 계속해서 새로운 양을 그려달라고 했어요. 비행사는 점점 지쳐갔어요. 결국 그는 상자 하나를 그려주며 말했어요. 여기 네가 원하는 양이 이 상자 안에 있어. 소년은 상자를 들여다보며 환하게 웃었어요. 내가 딱 원하던 양이에요. 소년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기쁨과 상상력이 담겨 있었어요. 비행사는 그제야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자신이 어릴 적 잃어버렸던 상상력과 동심을 이 작은 소년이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날 이후 비행사와 소년은 사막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비행사는 소년에게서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소년은 자신이 아주 작은 별, 비육일리에서 왔다고 말했어요. 그 별에는 화산도 있고 바오밥 나무도 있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장미 한 송이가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직 이 모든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했어요. 비행사는 소년이 어디서 왔는지, 왜 사막에 혼자 있는지 궁금했어요. 하지만 소년은 먼저 양에 대해, 그리고 상상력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둘의 대화는 어른과 아이의 대화 같지 않았어요. 오히려 비행사가 더 아이 같았고 소년은 세상에 대해 깊은 통찰을 가진 어른처럼 느껴졌어요. 밤이 깊어지면 사막의 하늘에는 수많은 별이 떠올랐어요. 비행사는 소년과 함께 별을 바라보며 자신이 잊고 지냈던 순수함과 호기심을 되찾아갔어요. 어린 왕자는 비행사에게 어른들은 숫자만 중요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비행사는 소년이 사막에서 겪은 외로움과 별에서 온 사연을 조금씩 듣게 되었어요. 소년은 사막의 모래, 별빛, 그리고 바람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떠나온 별에 대해, 거기서 키우던 장미와의 추억, 그리고 그리움에 대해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어요. 비행사는 소년이 그저 상상 속의 인물이 아닐까 생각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소년의 눈빛과 말투, 그리고 그가 보여주는 순수함은 너무나도 진실했어요. 소년은 비행사에게 양에게 입마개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내 장미가 상처 입을까 걱정돼요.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비행사는 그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종이와 연필을 꺼내 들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비행사는 어린 왕자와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두 사람은 사막의 고요한 밤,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비행사는 어린 왕자와 함께 있으면서 자신이 어릴 때 품었던 꿈과 상상력을 다시 떠올리게 되었어요. 어린 왕자는 비행사에게 내가 지구에 온 이유는 내 별에서 너무 외로웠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내 장미와 다투고 오해가 쌓여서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비행사는 어린 왕자의 이야기를 들으며 사랑과 우정, 그리고 진정한 소중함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사막 한가운데에 비행사와 어린 왕자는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고 잃어버린 동심과 상상력을 다시 찾는 과정을 함께했어요. 이 만남은 이후 펼쳐질 어린 왕자의 여행과 성장, 그리고 사랑과 우정의 이야기를 여는 첫 번째 문이 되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